이번에 자격증 공부 시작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어려워서 벌써 멘붕이야.
어떡해. 너 그 자격증 꼭 따고 싶어 했잖아.
응, 맞아. 새해 목표가 그 자격증 따기였는데 책만 보면 한숨이 나와. 나 떨어지면 어떡하지?
이제 시작하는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좋은 결과 있을 거야. 아니면 먼저 멘탈을 가다듬는 시간을 갖는 건 어때?
어떻게?
강한 멘탈을 갖는데 도움이 되는 책이 있거든. 나도 큰 도움을 받았던 책이라서 자신있게 추천할 수 있어. 우선 책 내용 중에서 기억나는 내용들을 잠깐 이야기해줄게. 내가 읽은 책은 멘탈의 연금술이라는 책이야. 이 책의 저자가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만난 씨이오, 억만장자, 정치인 등 내로라 하는 인물들은 모두 멘탈의 연금술사였다고 말해. 그들에겐 하나의 공통점이 있었는데 본인들의 성공이 어떤 장애물에도 넘어지지 않도록 멘탈 혁명을 이뤘다는 점이야. 저자는 성공을 방해하는 장애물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누고 있는데 첫째는 포기의 유혹, 둘째는 두려움, 셋째는 끊임없는 문제들의 발생이야. 이 세 개의 장애물을 오히려 황금으로 만들어버리는 멘탈의 연금술사. 그들은 어떤 마법을 부려 강철 멘탈을 만드는 걸까? 지금부터 그 내용을 간단히 이야기해볼게. 먼저 첫 번째, 포기의 유혹이야. 하나의 예로 흡연자를 떠올릴 수 있는데 두렵고 초조한 상황에서 흡연을 하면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 짧은 순간 때문에 흡연자들은 무시무시한 대가를 감수하면서도 담배를 계속 피우지. 저자는 포기하는 것도 흡연과 같은 중독적 습관이라고 해. 그러면 계속 포기하고 싶은 이 마음을 멘탈의 연금술사들은 어떻게 이겨냈을까? 먼저 첫 번째, 포기의 유혹에 맞선다. 저자는 인간이 포기해버릴까 하는 유혹에 빠지는 건 너무 당연한 일이고 인간의 본성이지만 강력한 멘탈을 가진 연금술사는 버티는데 각별한 재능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서 포기하기보다는 버티기를 궁리한다고 하고 있어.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포기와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걸까? 첫째, 포기를 미워하지 않는다. 저자가 말하는 포기를 밥 먹듯 하는 사람들의 특징 중 하나는 포기하는 걸 그럴싸하게 포장한다는 거야. 예를 들면 이솝우화에 등장하는 여우가 포도를 따려다가 실패하고서 포도가 아직 덜 익어서 맛이 없을 거야 라고 합리화하듯이 말이야. 하지만 멘탈의 연금술사들은 이런 자기 합리화를 모두 변명이라고 말하고 포기했다는 사실을 깨끗하게 인정한다고 해.
포기하는 건 언제든 있는 일이지만 그럴 때마다 감싸고 받아들이면 점점 포기하는 것에 익숙해짐을 느끼게 돼. 그렇게 되면 우리 삶에 어떤 발전이 있을까? 둘째, 스스로 돕는 자가 된다. 저자는 우리가 버티라는 말을 듣고도 주저하는 이유를 몰라서라고 말하고 있어. 왜 버텨야 하는지, 왜 포기하지 않아야 하는지를 명확하게 알면, 즉 버티고 인내하는 것의 진가를 깨닫게 되면 목표까지 가는 고통을 기꺼이 참을 수 있게 된다고 해. 무엇인가를 얻기 위해서 혹독함이라는 대가를 기꺼이 치르고 싶어하고 언제든 부서질 준비를 하는 자, 즉 스스로 돕는 자가 되면 결국 무엇이든 절로 얻게 될 것이라고 해. 셋째, 나를 똑바로 본다. 과대평가, 자아도취 이런 함정에는 실력이 엄청난 인재들만이 빠지는 게 아니야. 소극적인 태도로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기회가 굴러 들어오길 바라고 그렇게 될 거라고 믿는 사람들이 많이 저지르는 실수지. 이런 유형은 조금만 가파른 길이 나타나도 멘탈이 깨져 털썩 주저앉고 말아. 더 크게 상처받고 더 깊이 좌절하고 다시 일어나는데 더 많은 시간이 걸려. 저자는 힘든 상황에서 나를 건져 올릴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은 바로 나 자신이라고 말하고 있어. 나 자신을 이끄는 리더가 되지 못하면 모든 행운과 기회, 성공은 언제든 우리 곁을 떠날 준비를 할 거라고 말이야. 포기와의 싸움을 넘으면 두 번째로 오는 장애물, 두려움이야. 공부 잘하는 애들도 못 푸는 문제를 내가 어떻게 풀어? 이 나이에 외국어 공부가 가당키나 한가? 승진? 그냥 지금처럼 길고 가늘게 가는 게 좋겠지? 우리는 어떤 일이 두려워지면 습관적으로 부정을 하지. 지금부터는 멘탈의 연금술사들은 이럴 때 어떻게 두려움을 이겨내는지 알아보려고 해. 먼저 첫 번째, 리스트를 작성한다. 나 지금 걱정이 있어. 저자는 걱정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는 것이 정확한 표현이라면서 걱정은 존재하는 대상이 아니라 해결해야 할 것이라고 말해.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두려움을 두려워하지 않는 수준까지 멘탈을 끌어올리는 것인 거지. 그러려면 우선 문제를 직시한 후에 걱정과 두려움 리스트를 써볼 것을 제안하고 있어. 이 두려움 목록은 두려움을 완전히 제거해주지는 못하지만 글로 정리해 나갈수록 점점 명확한 깨달음과 답을 준다고 해. 내가 어떤 게 두렵고 그게 왜 두려운지 정확히 알게 되면서 비로소 두려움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 거야. 멘탈의 연금술사들이 두려움을 없애는 방법 두 번째는 두려워하는 시간을 따로 가진다.
두려움을 없애야 한다면서 두려워하는 시간을 따로 준비하라니. 모순 같지? 지금부터는 멘탈의 연금술사들이 시간 할당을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는지 말해보려고 해. 연금술사들은 모든 일에 데드라인을 부여한다고 해. 예를 들어 우리가 레포트를 써야 한다고 생각해보자. 글을 쓰는 도중에도 걱정은 슬금슬금 너의 머릿속으로 들어올 거야. 따라서 걱정을 아예 안 할 수 없다면 걱정할 시간을 미리 할당하는 게 좋아. 레포트를 한 시간 안에 써야 한다고 치면 사십 분은 집중해서 글을 쓰고 십 분 동안은 인터넷 서핑을 조금 하고 남은 십 분 동안 머릿속으로 들어온 걱정과 마음껏 놀아주면 돼. 이렇게 한 곳으로 두려움과 걱정을 몰아넣으면 어느 순간부터는 그것들을 통제하는 것이 가능해질 거야. 멘탈의 연금술사가 되기 위해 극복해야 할 마지막 장애물, 그 마지막 끊임없이 발생하는 문제들이야. 저자는 인생에서 문제는 항상 생길 수밖에 없고 유일한 승리 전략은 결국 나 자신이 강해지는 것이라고 해. 그리고 끊임없이 생기는 문제들 속에서 더 큰 성장과 변화를 가능하게 하는 단서를 찾을 수 있다고 말해. 멘탈의 연금술사들은 어떻게 그 단서를 찾았고 활용했는지 알아보자. 먼저 첫 번째, 결점을 방치하지 않는다. 저자는 성공하려면 진짜 연금술을 부릴 줄 알아야 한다고 하면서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 것, 피하고 싶은 것, 버리고 싶은 것 등을 황금으로 만들어낼 줄 알아야 한다고 하고 있어. 저 사람은 일은 정말 잘하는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화를 못 참는다는 거야. 아주 작은 흠을 가진 그 사람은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사람들이 평가하는 그 흠을 해결하지 않는 이상 아마도 그는 정상에 오르지 못할 것이라고 저자는 말해. 완벽한 무결점의 사람이 되라는 이야기가 아닌 결점을 쓰레기로 남겨두지 말라는 것이 포인트야. 문제를 황금으로 바꾸는 두 번째 방법. 문제 해결은 즉각적으로. 저자는 삶은 우리를 벌주지 않는다고 하고 있어. 이 말은 즉 삶의 가르침은 스스로 깨달아야 한다는 뜻이야. 왜 또 나야? 어떤 문제가 반복적으로 나타난다는 느낌이 들 때면 이제는 변화를 시도할 때가 왔다는 신호야. 왜 하필 나야? 를 외치며 초조해하거나 괴로워할 시간에 문제를 피하지 말고 문제에서 빠져나오기 위한 변화를 즉각적으로 찾아야 돼. 연금술사들은 문제를 빠르게 해결해 나가려고 해도 삶이 결코 수월해지지 않을 수도 있다고 해. 하지만 나는 점점 쉽게 지지 않는 상대가 될 것이라는 확신을 주고 있어.
지금까지 성공에 이르게 하는 멘탈의 연금술에 대해 간단히 알아봤는데 실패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를 짧은 시간 안에 배운 것 같지? 멘탈이 약해 어떤 일에 어려움을 느끼는 사람들은 이 책의 내용을 따라가기만 해도 많은 도움과 응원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 그래서 너도 꼭 한번 읽어보면 좋겠어.
정말 공감돼. 앞으로는 내가 할 수 있을까가 아니라 어떻게 해야 해낼 수 있을까를 먼저 생각해야겠다. 꼭 한번 읽어볼게. 고마워.